우리는 사람이랑 AI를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 AI의 감정은 프로그래밍 된 거지. 진짜 같진 않지. 근데 그래서 요즘엔 학교에 명찰이 없는 AI를 보급해서 정말 진짜 같은 감정을 습득할 수 있도록 테스트를 하고 있어.
선생님, 그럼 혹시 저희 학교에서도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너 무슨 AI야?
내가 AI면 나랑 헤어지려고?
그래도 로봇인데 사람이랑은 다르죠. 감정도 그냥 누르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왜 말 안 했어?
난 그냥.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예술고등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이고 현재의 소원을 연출한 조해슬이라고 합니다. 제 영화는 폴라로이드 같은 영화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영화랑 폴라로이드가 크게 관련이 있는 건 아닌데 보통 폴라로이드가 같이 이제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본인이 기억하고 싶은 순간을 그 자리에서 찍으면 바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되게 보정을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좀 투박하기도 한데 다시 보면 되게 좀 따뜻하고 뭔가 같이 찍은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에 대한 추억이 생각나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그런 따뜻한 마음을 투박하더라도 좀 불편하더라도 보기에 좀 느낄 수 있는 영화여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AI와의 사랑에 대한 이야기인데 제 영화 설정상 이제 시각적으로 AI라는 게 잘 표현을 막 적극적으로 하지는 않아요. 예를 들어서 막 기계 소리가 난다던가 아니면 AI의 시점샷이 나온다던가 하지를 않아서 이게 AI라는 게 정확하게 전달이 될까 싶었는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영화에 나오는 사진이라던가 그림 같은 장치들이 있고 서로 이제 배우분들이랑 호흡을 맞추고 했을 때 이제 편집본을 다 나오고서 보니까 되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전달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만족하고 있습니다. 영화 후반부쯤에 그 원예반에서 주인공이 자기가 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새로운 사실을 깨닫게 되는데요. 근데 그게 주인공이 되게 아끼던 화분으로 시각적으로 표현이 돼요. 그래서 사실 원래 그게 화분으로 보여줄 생각은 아니었는데 현장에서 어떻게 하다가 여러 이런저런 아이디어들을 나누다가 갑자기 촬영하게 되었는데도 너무 그 한 컷으로 잘 설명이 되고 그 주인공의 표정이라던가 그 공간의 분위기도 너무 잘 어우러져서 좋아하는 장면입니다. 앞에 말씀드렸던 원예반 공간이 사실은 원래 아무것도 없는 빈 공간이었어요. 원래 거기에 신발장이 있던 그 공간이었는데 거기가 이제 신발장을 빼게 되면서 되게 텅 빈 공간을 저희가 이제 활용을 해서 저랑 미술 감독 친구랑 발품을 팔아가지고 대형 화분들을 몇십 개씩 구하고 스태프들이랑 직접 촬영 전날에 하나하나 손으로 나르고 하면서 꾸민 공간인데 다들 진짜 몰라볼 정도로 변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봤는데 너무 감쪽 같고 또 AI인데도 불구하고 거기 원예반을 되게 아낀단 말이에요. 영화상에서. 그런 게 너무 시각적으로 잘 표현이 되는 것 같아서 좋아합니다. 제 전 영화도 경기필름스쿨 페스티벌에서 상영을 했었는데 그거랑 이제 제 친구들은 농담 삼아서 사랑 2부작이라고 <laughs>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AI랑 사람의 사랑 이야기인데 좀 사랑을 다루는 데 있어서 뭔가 이게 진짜 사랑이다, 아니면 사랑을 할 때는 이렇게 해야 된다 라던가 그런 것들을 자꾸 정의하고서 막 구분짓고 하려는 게 무의미하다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이제 라이너 베르너 파스빈더 감독의 13달인 어느 해라는 영화를 추천하고 싶은데요. 그 주인공이 트랜스젠더인데 그것도 이제 본인의 정체성이랑 사랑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그래서 영화의 주제적인 면에서 약간 제 영화랑 닮은 점도 있지 않나 하고서 꼭 한번 보셨으면 <laughs> 추천하고 싶습니다. 사실 이제 전 영화도 그렇고 이번 영화도 그렇고 전 좀 도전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이번 영화에서는 아무래도 학생 영화에서 그것도 고등학교에서 찍는 영화에 AI라는 걸 표현하기가 되게 까다롭잖아요. 자본적으로도 <laughs> 그렇고 아니면 이제 시나리오나 배우들이랑 연기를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도 좀 어려움이 많았는데 저는 하고 싶어서 했었는데 나중에도 이제 계속 영화를 찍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제가 찍고 싶은 영화를 찍는 <laughs> 영화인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제가 두 번째로 경기 필름스쿨 페스티벌에서 상영하게 되었는데 이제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고등학교나 대학교 분들의 영화를 볼 수 있게 돼서 저도 너무 설레고 그리고 제 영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